안녕하세요, 심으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저기서 정말 말도 많은, 탈도 많은 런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런지는 정말로 다양한 전문가 선생님들이 좀 정말로 다양한 정의를 내리면서 트레이닝에 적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또한 제가 직접 운동을 하는 런지 스타일이 있고 또 가르치는 스타일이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용어를 최대한 뺀 상태에서 초급자분들, 그리고 또 숙련자이지만 조금 제 방법, 제 심으뜸식으로 런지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알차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런지는 먼저 앞뒤로 다리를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돼요. 이렇게 또는 좁게도 가능하고요. 조금 멀리도 가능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내 다리를 골반 너비로 쓸 때 2배 정도거든요. 근데 이거는 거울을 옆으로 둔 상태에서 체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바닥에 한쪽 무릎을 내리세요. 이때 양쪽 무릎의 각이 90도가 나오면 가장 이상적이고 평범한 노멀한 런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런지 포지션은 아래쪽 매트에 닿아 있는 무릎이 펴지는 거예요. 런지 끝! 이게 끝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가 무릎을 떼라고 해요. 거의 못해요. 왜냐면 앞벅지가 너무 아프거나 앞뒤로 흔들려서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아예 일어나지조차 못해요. 그 이유는 런지가 앞뒤로 이렇게 다리가 앞뒤로 갈라져 있는데 뒤쪽 다리를 펴는 운동이지만 앞에서 이 뒤쪽에서 역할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보통 런지를 앞벅지 운동이라고 많이들 하지만 런지를 할 때도 여전히 햄스트링과 요 힙, 엉덩이 뒤쪽부터 허벅지 뒤쪽까지를 같이 사용하게 되면 훨씬 더 엄청 효과적인 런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떼면 돼요. 근데 이렇게 무릎을 앞으로 피는 게 완전한 런지거든요. 이렇게 제가 몇 번 한쪽당 5개 정도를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앞뒤로 다리를 가른 상태에서 서는데 요 가른 다리의 너비는 골반 너비여야 돼요.
이 상태에서 한쪽은 앞쪽, 한쪽은 뒤쪽으로. 이때 다리가 너무 크로스 되거나 이렇게 일직선으로 있게 되면 중심 잡기가 힘들어요. 특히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되지 않도록 딱 내가 너무 중심을 잡기 힘들다 하면은 이 골반이 내 앞쪽 정면을 같이 바라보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대부분은 이렇게 돌아가요. 때문에 내가 중심 잡기가 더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런지는 다리를 앞뒤로 가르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 고관절 위의 안정성이 중요해요. 코어도 힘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처럼 자, 이 너비가 제가 딱 나오는 런지 범위예요. 여기서 무릎을 구부리면 자연스럽게 90도가 나오고요. 자, 가장 쉬운 거는 먼저 느낌을 찾는 건데 방법도 알아야 돼요. 느낌을 찾는 방법. 뒤쪽 다리는 앞쪽 허벅지를 쭉 늘리는 거예요. 근데 반대쪽으로 엉덩이 근육도 조금은 사용이 돼요. 그리고 앞쪽 다리는 앞쪽 허벅지가 아닌 뒤쪽에서 좀 중심을 잡아줘서 흔들리지 않는 균형적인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자, 런지가 무릎을 구부렸다가 폈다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상체가 유지되면서 무릎이 구부러졌다가 펴지죠. 이때 앞쪽에서 체중을 잘 담당을 해줘야지 뒤쪽의 발은 발바닥에 닿아 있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더 흔들리는 거예요. 가끔가다 런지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뒤꿈치를 한없이 높이 들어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내가 딱 중심을 잡고 엉덩이가 돌아가지 않게 잡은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내주는 거예요. 자, 조금 이해가 가셨나요? 자, 조금 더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아까처럼 무릎을 다시 구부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쪽 허벅지에 양손을 한번 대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 그냥 대시고 오른쪽을 무릎을 펴는 느낌보다 뒤꿈치를 더 멀리 보낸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펴볼게요. 조금 쉬워 보였나요? 다시 이 허벅지에 손을 대고 이 허벅지에 손을 대라고 하는 이유는 이 허벅지 위에 손, 그 아래 뒤꿈치가 있죠. 뒤꿈치가 움직이지 말라고 손을 대는 거예요. 뒤꿈치가 딱 고정이 되면 오른쪽 뒤꿈치를 조금 더 뒤쪽으로 찬다고 생각하면서 무릎을 펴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펴지죠. 여기가 늘어나면서 찢어지는 느낌이 나는 분들도 있어요. 잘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동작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스트레칭 느낌이 나는 운동 동작이에요. 다시 구부렸다가 반복을 5번만 해보시면 얘네 다리도 조금 고정되고 얘네 다리도 조금 펴지면서 힘들지만 스트레칭 느낌이 나네 하시면 올바르게 하신 겁니다. 가볼게요. 자, 숨을 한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이때 왼다리는 다 안 펴지도록 할게요. 다시 구부려서 천천히 착지를 해주고 내쉬면서 후 뒤꿈치가 멀어지면서 무릎이 펴져요. 다시 이때 중요한 거는 앞쪽 다리를 뒤꿈치로 지탱을 하고 다시 무릎을 펴내면서 호흡을 후 뱉어내세요. 다시 내리고 한 가지 더 추가를 해드리자면 앞쪽에 손 누르고 있죠? 앞쪽에 있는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내보세요. 실제로 보낼 수는 없어요. 엉덩이는 가만히 있는데 엉덩이를 약간 뒤로 뺀다고 생각을 하면 고정이 되면서 앞다리 엉덩이까지 힘이 들어가실 수 있어요. 마지막 한 번 더 내쉬면서 자, 그 다음에 상체를 세우면서 왼쪽 무릎도 펴볼게요. 런지예요. 자, 여기서 조금 힘드실 테지만 5개만 앉았다 일어나 보기 할게요. 이때 절대 앞쪽 다리를 앞으로 구부리면 잘못된 런지. 오히려 나는 뒤쪽 다리를 구부려야지 하면서 내려가야지 옳은 런지가 돼요. 그리고 엉덩이가 돌아가지 않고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진행을 한다면 내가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더라도 왼쪽 무릎은 자연스럽게 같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후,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고 시선은 정면이 좋을 거예요. 다시 내려갔다가 힘들면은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상체를 숙이게 되면은 얘네가 늘어나면서 더 딥한, 더 깊은 스트레칭 느낌이 나시거든요. 그때는 발에 힘을 빼시고 조금 더 유지를 해주시면 되세요. 스트레칭 할 때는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그 자세를 편안하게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자, 몇 회 반복을 한 상태에서 힘드신 분들은 한쪽 다리를 뒤로 보내고 그 다음에 그 바로 옆 위치로 반대쪽 다리를 가져와 볼게요. 마찬가지 뒤쪽 다리를 펴는 연습을부터 할게요. 앞쪽 다리에 손을 대놓고 자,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종아리를 일직선으로 대두고 뒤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무릎이 도와줄 거예요. 손이. 엉덩이는 앞뒤로 움직이지 않고 다만 움직인다면 조금 더 뒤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숨을 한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이런 식으로 구부러져 있죠? 다시 얘네들은 거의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근육을 쓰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다시 후, 둘, 내렸다가 셋, 다시 넷. 정확한 자세로 운동을 하게 되면은 힘든 운동이 아닌데도 힘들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조여졌으면 자, 엉덩이가 약간 벌어져 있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계속 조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힘을 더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손을 떼면서 무릎을 펴볼게요. 런지예요. 이 상태에서 5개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런지 할 때는 양손이 골반을 잡고 양쪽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게끔 하는 게 가장 쉬운 패턴이에요. 자, 뒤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내려갔다가 후. 자, 내려갈 때 무릎은 절대 발목선을 벗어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계속 해주세요. 체크해 주셔야 돼요. 절대 이게 아니라는 거를. 뒤쪽 무릎을 구부려서 충분히 내려갔다가 up. 이때 너무 힘든 분들만 내려가서 살짝, 살짝 쉬세요. 그 다음에 다시 일어나세요. 근데 잠깐 쉬게 되면 올라오기까지 더 큰 힘이 필요하다는 거를 아시고 조금만 내려가더라도 무릎을 구부렸다가 일어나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되시면 벌써 좌우 다리를 한 2세트 정도 충분히 운동한 상태가 돼요. 여기서 저랑 쉬지 않고 한 다리씩 한쪽 땅 20회씩 진행을 해볼 건데 조금 힘들 수 있어요. 힘드신 분들은 제가 카운트를 20개 할 거지만 10개 할 때 스탑해 주시고 잠시 쉬세요. 그 다음에 제가 반대쪽 다리로 이동을 하면 그때 다시 10개를 진행하고 나머지 10개를 쉬시면 됩니다. 진행을 해볼게요. 시작. 하나, 내려갈 때 마시고 일어나면서 뱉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고 허벅지가 물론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런지가 끝나자마자 바로 무릎을 구부리고 그대로 뒷다리를 내려놓으면서 천천히 이렇게 바닥을 짚고 반대쪽 무릎이 가슴에 안긴다는 느낌으로 살짝 가주시면은 앞쪽 허벅지가 좀 깊숙이 스트레칭이 되실 거예요. 그대로 그냥 힘을 빼고 20초 정도만 머물러 주시면 조금 더 개운하고 다리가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반대쪽도. 물론 더 유연하신 분들은 다리도 이렇게 잡을 수 있고 앞다리도 접을 수 있지만 초반에 런지 동작을 마무리한 상태에서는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한 스트레치가 되실 거예요. 자, 제가 앞뒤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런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두 다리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앞뒤로 얼만큼 벌리는지에 따라서 근육에 대한 타깃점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제가 오늘은 기본적으로 딱 앞다리 90도 정도에서 앞다리는 많이 구부리지 않고 뒷다리 위주로 접었다가 펴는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유연성이 조금 더 좋거나 조금씩 더 내가 난이도를 조금 더 높이고 싶다면 다리를 더 벌려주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초반에는 너무 다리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그래서 내가 너무 요 고관절 딱 근육이 시작하는 부분보다는 전체적으로 근육을 사용한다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또 상체가 흔들리거나 골반이 돌아가지 않는 거에 체크를 하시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조금 더 정확하고 내가 알고 하는 런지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같이 해서 운동을 <laughs> 힘든데, 자, 다음 시간에도 제가 더 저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좋은 운동을 소개하러 또 올게요. 자, 오늘도 고생했어요. 안녕.